안녕하세요. 지난 24년 동안 여성들과 함께한 미나여성의원 이민아입니다. 오늘은 여성들이 자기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 자기 외음부를 보신 적 있으세요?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10명 중에 9명은 어떻게 봐요? 잘 안 보여요. 창피해요. 이렇게 말해요. 하나도 안 창피해요. 자기가 자기 몸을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. 자, 여기 보세요. 거울을 놓고 내 외음부는 어떻게 생겼나? 소음순은 어떻고? 점은 없나? 무슨 혹은 없나? 낭종은 없나? 궤양은 없나? 곤지름은 없나? 확인하셔야 돼요. 예를 들면 곤지름 같은 경우는 자꾸 퍼져요. 나중에 너무 심하게 퍼지면 그걸 다 절제해내려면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요. 만약 일찍 발견한다, 뭐가 이상하다 했을 때 빨리 병원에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쉽게 치료할 수 있는지 몰라요. 여러분들 자기를 아는 것이 정말 이기는 방법이에요. 자기 외음부를 샤워할 때 한번 보세요. 거울을 놓고 잘 관찰하고 만져도 보고 이상한 게 없는지. 우리 유방암도 자가 검진 하잖아요. 왜? 이상이 있는 걸 평소에 계속 관찰을 해야 이상이 있을 때 빨리 발견할 수 있는 것처럼 외음부도 똑같아요. 자기가 자기를 알아야 이상이 있을 때 빨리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외음부를 케어하는 방법이에요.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는 외음부를 어떻게 씻어요? 뭘로 씻나요? 몇 번까지 괜찮나요? 물론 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러나 미국의 보건복지부 사이트와 또 호주의 멜버른 성건강센터에서는 하루에 한 번 이하 겉에만 흐르는 물로 자연스럽게 씻는 것을 권해요. 왜냐하면 심하게 안쪽을 씻어내는 어떤 조작을 하거나 어떤 케미컬을 쓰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도리어 정상균들을 다 씻어내서 질염, 방광염, 골반염 이게 심해지면 불임까지 오게 됩니다. 또 어떤 분들은 잘못 생각하고 내가 잘 씻어내면 질염이 안 생길 거야, 성병도 안 생길 거야, 임신도 안 될 거야 그러면서 자꾸 씻어내는데 절대 의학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. 모든 논문과 책들과 의사들의 경험은 이 질 안에를 특별히 조작하지 말고 겉면만 흐르는 물로 하루에 한 번 이하로 세정하는 것을 권합니다.